마태복음 십삼 장 십사 절, 아, 사십사 절에서 오십팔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예. 지금까지 이 천국에 대해서, 어, 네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음, 그랬는데 오늘 또, 어, 세 가지를 더 이야기함으로써 천국을 비유로 이야기를 하는 이야기입니다. 어, 이 비유로 이야기를 하면 더 알아먹지 못하는 사람이 있고 더 잘 알아듣는 사람이 있는데, 그것은, 어, 세 가지 이유를 지금까지 얘기했습니다. 하나는 빈익빈이고, 둘째는, 어, 부익부고, 셋째는 말씀 성취였습니다. 어, 하나님 말씀을 깨닫는 자는 이 비유를 얘기하면 더 이해가 쉽고, 어, 못, 못 듣는 사람은 비유로 얘기하면 점점 못 듣게 되도록 알아듣지 못하게 하려고 하는 것이고, 그렇게, 에, 한다고 하는 것에 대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말씀을 성취하려고 꼭 비유로 얘기한다. 그렇게 지금 말씀하셨습니다. 어, 지금까지 이 네 가지 뿌려졌던 씨앗 이렇게 하고, 가라지하고 겨자씨하고 누룩 이렇게 얘기했는데, 어, 네 가지인지 세 가지인지 모르겠다 이렇게 시간이 지나가면서, 어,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사실은, 어, 천국을, 말씀을 듣고도 천국을 이루지 못하는 세 가지 이유를 얘기했었는데, 세 가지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아예 말씀 자체가 들려지지 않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것은 우리하고 관계없습니다. 첫 번째 돌, 어, 밭, 길가에 떨어진 것은. 그런데 두 번째, 세 번째가 이제 우리에게 필요한 거죠. 하나는 말씀이 너무 어렵다든가, 말씀 듣는데 시간이 낭비한다든가, 지루하다든가, 뭐 그리고, 어, 말씀이, 말씀 때문에 고난을 받다가 그냥, 어, 그 깊이가 없어서, 말씀을 듣는 깊이가 없어서, 어, 이제 떨어져 나가는, 어, 돌 위에 뿌려진 씨앗이고, 하나는 세상이 너무 좋아서 그 가치를, 말씀의 가치를 몰라서, 어, 세상을 더 좋아해서 가는 가시밭에 자란 씨앗으로 이렇게, 에, 돼 있는데, 이 두 가지만 우리가 기억을 하라고 말씀하시는데, 보충 설명을 위해서, 어, 길가와 천국에 간 천국 어, 어, 열매를 맺는 것이 천국 열매를 맺는 것이 이다라고 그렇게 설명을 했습니다. 음, 가라지는 여러 번 이야기를 해주셨고, 어, 지난주에, 어, 어제는 겨자씨하고 누룩처럼 아주 작게, 아주 작게 우리가 보기에는 보잘것없는 것 같아도 그것이 이, 작용하기 시작하면, 어, 활동하기 시작하면 엄청 큰 거다. 그래서 우리가, 어, 사람이 적게 모인다거나 또, 어, 그렇다고 해가지고, 어, 이제 교회 이제 문 닫게 됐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라, 어, 말씀만 꼭 잡고 있으면 폭발적으로 천국이 이루어져 나갈 수도 있다 하는 것을 어제 제가 그렇게, 예, 위로를 받고 이제 그렇게, 예, 천국에 대해서 공부를 하게 됐습니다. 오늘 말씀은 세 가지인데 하나는 보화고 하나는 진주고 하나는 그물인데, 어, 다른 것은 뭐 다 특징이 있습니다. 폭발적인 확장, 그리고 마지막 날의 심판, 그리고, 어, 잃어버리기 쉬운 천국, 뭐 이런 식으로 이름이 다 붙어 있지만 오늘 말씀, 어, 보화와 진주는 똑같은 내용이죠. 소유를 다 팔아, 그겁니다. 두 개 다. 소유를 다 팔 만큼 정말 가치 있는 게 말씀이냐, 이제 그건데, 어, 그거를, 그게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천국이라는 거죠. 그게 천국 열매라는 거죠. 가치 있다고 생각하면 그게, 예, 제대로 된 거라는 거죠. 근데 스-, 가치 없는다고 생각하면 그건 천국, 말씀이 천국이 될 수 없다는 거죠. 그래서 올인할 수 있는 게 말씀이 맞느냐? 그러면 그게 천국이다. 이제 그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사십칠 절에는 그, 어, 말씀의 그 제일 마지막에, 제일 끝에 일곱 번째 비유가 겨, 저 가라지 비유하고 비슷하죠. 결론적으로 마지막 그때에 우리는 갈라진다. 이 가라지 비유는, 어, 왜 이 땅에서 선하게 살려고 하는 거하고 악하게 사는 거하고 똑같이 이, 그렇게 놔둡니까? 그러면 난 악하게 살래요. 그렇게 말하는 거나 마찬가지인데 그 소리를 못하게 지금 얘기합니다. 만약에 그 악하다고 그 사람을 징계하면 너도 죽는다. 근데 끝까지 이, 그 사람을, 그 사람은 너를 위해서 살아 있어야 된다. 그래서 원수를 죽이면 안 돼요. 원수 다 죽이면 나도 죽어요.
뭐, 뭐 예화를 안 들어도 그럼 원수를 다 죽이면, 그래서 원수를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사랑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은 아니고 미워하는 사람이고 사탄이고 어, 그렇지만 내가 마지막 날 심판 때까지 견디는 데는 그 사람들이 살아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그때 가서 갈라지게 되도록 만들어 놓은 겁니다. 그, 그런 이제 가라지에 대해서 얘기했지만 그거를 이제 제일 마지막에 와가지고 리얼하게 얘기하는 것이 이제 그 물고기 그물입니다. 이제 그물을 잡아가지고 놓고 요거는 먹을 거, 먹을 거, 못 먹을 거 이렇게 골라내는 그 상황을 이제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날이 반드시 온다. 아직은 아니지만 천국이라고 하는 것은 아무나 다 들어가는 게 아니고 어, 골라서 들어간다. 그 얘기를 합니다. 근데 의인과 악인을 분리하고 악인은 구원받지 못하고 의인을 기다리는 그, 그래서 천국 들어갈 사람은 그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난 천국보다 여기가 좋아요. 그러면 천국이 아닐 가능성이 높아요. 어, 난 천국보다 이 땅이 더 좋아요. 이랬는데 자세히 알고 봤더니 그 사람은 지금 천국 삶을 살고 있는 거였어요. 죽음이 두렵지 않고 그런 거예요. 똑같은 말을 하는 것 같은데 말씀을 깨닫고 하는 말하고 그렇지 않는 경우하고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그날을 기다리는 것을 마라나타, 어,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이렇게 음, 이제 그 아람어를 우리가 얘기하는데 그, 어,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을 보니까 의인인 거예요. 근데 설마 오겠나? 그러면서 나쁜 짓을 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요번만 내가 나쁜 짓을 하고 내가 착한 짓을 할게요. 그렇게 생각한다든가 그러면 그 사람은 어, 천국 삶을 살지 못하는 거죠. 그날에 없는 거죠. 근데 믿은 대로 되는 겁니다. 그날을 기다리면 반드시 그날이 오는 거죠. 믿는 대로, 믿은 대로 되는 게 천국이죠. 그래서 말씀이 깨달아지는 것이 천국이라고 앞에서 얘기했잖아요. 그런데 마지막에 오십일 절에 예수님이 깨달았느냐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러하외다. 그런데 그러하오이다 그렇게 얘기할 때 그 제자들에게만 이런 소리를 들을 수 있는 거죠. 그렇지 않은 사람은 그 뭐 황당한 소리 하는 거고 재미없는 소리고 어, 들어도 느낌이 없는 그런 상황이 오게 되는데 예수님의 제자들은 깨달았기 때문에 천국에서 천국에 들어간다. 특별히 그 처음부터 그런 얘기를 해요. 그래서 세례 요한은 음, 천국에 이, 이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했기 때문에 에, 사랑, 땅 위에서 가장 음, 사람이 낳은 자녀 중에 어, 사, 사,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 가장 크다고 하지만은 천국에 가면 그보다 제일 작은 사람보다 음, 천국 작은 사람이 더 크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 세례 요한 얘기가 어, 내일 이제 마감합니다. 내일 에, 가면 세례 요한이 죽은 이야기를 하고 지금까지도 계속 천국 얘기하면서 늘 선지자는 보지 못한 천국을 너희들이 본다 계속해서 얘기를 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오십이 절은 이제 공관복음에는 다른 데는 없고 여기만 있는 말씀인데 한번 읽어볼게요. 같이 읽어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
서기관마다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이게 이제 서기관은 어, 교법사라고도 하고 어, 뭐 그 성경을 쓰고 또 가르치고 어, 그 그런 거죠. 바리새인과 서기관 이 사람들이 이 신앙적으로는 가장 우위에 있는 자존심이 강한 사람들이죠. 사두개인들은 실제로 대제사장으로서 어, 실권은 많이 가지고 있지만 어, 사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지금 주로 음, 이제 종교 지도자들이었는데 내, 내 제자가 된 서, 서기관이 있다면 그 사람은 아주 멋진 사람인데 얼마나 멋진 사람이냐면 곳간을 마음대로 들락거리면서 어, 그 식구들을 먹여 살리는 그런 사람이 된다. 그러니까 무식한 사람이 내 제자 되는 것보다는 어, 법을 다스리는 사람이 내 제자가 된다면 정말 그 집은 행복하게 된다. 그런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치 이 옛것은 음, 율법서나 선지서나 역사서나 예언서나 뭐 이런 것들을 이제 말하고 있죠. 근데 이제 새 것은 뭘까요? 새 것은 예수님이 말하는 새로운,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주노니 그 새, 새 것으로 말하는 것. 사실 새 것은 없습니다. 음, 예수님도 말씀하셨지만 새 것은 없어요. 근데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를 옛날 성경을 자세히 얘기해서 진짜 필요한 것을 말하는 거죠. 잘못된 것을 빼고 고치고 제대로 된 것을 가르쳐 준 것 뿐이지 예수님이 새로 한 건 없어요. 근데 새 계명을 주노라 너희 할 때도 첫째 되는 계명이 서로 사랑하라 그건데 그게 옛날 계명이 없습니까? 안식일을 지키라는 것도 사랑 때문에 사람 살리려고 안식일을 지키라고 했는데 안식일 날 안식일을 지키기 위해서 사람을 죽이는 일이 생기니까 그건 근본적으로 그것만 지켜가지고 안 된다. 그러니까 사랑하라고 하고 사랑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나처럼 사랑해라. 그렇게 하고 가르쳐 준 것 뿐이죠. 그래서 그러나 새 것은 없을지라도 옛 것이 있고 새 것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말이 자꾸 바뀌기 때문에 새로운 말로 새로 적용된 새로운 말로 이렇게 선포를 해서 그걸 기억하기 좋게 이렇게 만들어 놓습니다. 그래서 제가 옛 것은 새 것은 적당하게 가져와요. 된장 같은 거는 오래될수록 맛이 우려나니까 된장 가지고 옛날 거 가지고 밥, 쌀밥은 금방 지은 농사 햇꽃이 좋으니까 그 햇밥을 짓고 그럼 그거를 먹는 식구들은 너무 행복한 거야. 그게 행복, 그게 천국이라는 거야. 그래서 막 복잡하고 일이 안 풀리고 이러다가 말씀을 딱 듣는 순간 그 문제가 해결되고 나면 그게 천국이라는 거예요. 그게 천국이면 그럼 죽어서 가는 거는 없습니까? 죽어서 가는 거 있어요. 이 생과 내세라고 분명히 얘기를 합니다. 성경 속에서. 이 생과 내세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데 반드시 죽어야 가는 건 아니라는 거예요. 이 땅에서 그 천국이 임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임하시옵소서 하고 기도를 하잖아요. 그런데도 다른 종교하고 수준이 별로 안 높은 사람은 맨날 죽어서 가는 줄 알고 이 땅에서는 기독교인이라고 하면서도 즐거움을 모르고 살아갈 수가 있어요. 근데 이 땅에 사는 사람은 죽음이 자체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에. 이 땅에서 사는 것이 기쁘고 감사하기 때문에 죽는 거 싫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안 죽어도 된다, 이렇게 하면 산다, 믿기만 하면 산다 가르쳐 줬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그럼 구원받는다고 해요. 그래서 구, 구, 구원 한번 받았으면 됐다. 어떤 음, 교회 가면 구원 언제 받았냐 뭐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런 거 아닙니다. 그런 거 과거에 지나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서 말씀이 이해되고 기쁘고 감사하냐는 거죠. 그럼 과거, 미래도 다 죄사함을 받았다 하는데 그 미래에는 반드시 나는 믿음이 안 흔들립니까? 미래에 흔들릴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나 그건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내가 안 바뀔 거다. 내 믿음이 안 변할 거다. 굳게 믿고 있는 그것은 믿음만큼은 속이지 않습니다. 물론 거기 가서 그때 가서 어떻게 될는지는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지금 믿는 것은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과거에 안 믿었던 것은 상관없다는 거예요. 그럼 앞으로는 어떻게 되더라도 지금 내가 확실하게 믿는데 나는 영원히 믿을 것이고 영원히 구원받을 것이다 하는 현재의 생각이 중요한 거지, 미래를 걱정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죠. 그, 그렇게 하면, 그렇게 하면 믿음이 아닌 거죠. 지금 현재. 그래서 예, 그 목사님이 축도할 때 뭐 어제 얘기 안 하고 나중에 미래 얘기 안 하고 이제는, 이제는 그리고 지금 그 말씀을 듣고 이제 내가 하나님 앞에서 기뻐하고 감사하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게 믿음이죠. 그러니까 내 과거에 구원받았어. 그러니까 오늘 안, 교회 안 가도 돼. 말씀 안 받아도 돼. 그러면 틀린 거죠. 그러면 그럼 미래도 다 그렇게 약속을 했는데 지금 믿는 믿음으로 봤을 때는 미래에는 반드시 한다. 지킨다. 그러면 지키는 거예요. 그게 현재이기 때문에, 현재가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그, 그런, 그런 이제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 현재가, 현재 네가 믿어지느냐. 과거 생각하지 말고, 너 미래 생각하지 말고. 지금은 내가 믿어지는데요. 아무 공산당이 와서 총 들고 네 믿을래 안 믿을래 이러면 나 어떻게 할지 잘 모르겠어요. 난 장담 못해요. 그거 신경 쓸 필요 없어요. 그 감당 못할 일을 절대 준 적이 줄 수가 없기 때문에 그거 걱정하고 염려하지 마세요. 오직 지금 믿어지는 말씀의 은혜가 깨달으면 천국이고 못 깨달으면 천국에 못 가는 거죠. 그러니까 엉뚱한 소리 자꾸 하는 거예요. 못 깨달으니까. 지금 치유가 되고 지금 회복이 되고 천국에 왔다고 그러는데 그건 그렇고 당신이 맞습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그, 그 천국 얘기는 이제 다 끝났어요. 말씀 곳간에 있는 걸 꺼내가지고 이렇게 먹이는 건데, 그럼 이거 서기관 아니면 나는 그 뭐, 뭐, 어, 안 됩니까? 내가 서기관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성경 들었는 걸 가지고 구약과 신약을 꺼내서 쭉 이렇게 적당하게 요리를 해서 어, 그렇게 씹어서 음, 어린 아이에게 먹여주듯이 우리가 소화를 해서 어, 그래가지고 만나는 사람마다 설명해주고 붙들고 얘기하고 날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음, 가만히 있으면은 안 되는 거죠. 죽어 있는 거기 때문에. 그게 천국 삶을 사는 거거든요. 이제 오십삼 절에는 이제 딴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향에서 대접을 받지 못하는 예수님에 대해서 어 이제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비유를 다 마친 후에 이제 그곳을 떠나서 고향으로 돌아가사 그들의 회당에서 가르치시니, 이 사실은 예수님 고향에 가서 이거 설교 못합니다. 근데 이 겁도 없이 예수님은 가서 회당에 가서 맨날 코 찔찔 흘릴 때 그 코 닦아주던 그 아저씨, 그리고 맨날 머리 쓰다듬어 주던 그 할아버지 거기 앉아 있는데, 거기서 이제 맨날 거기서 모르는 거 물어보고 이랬는데 거기서 설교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가짜는 거예요. 이렇게 뭐 내가 다 아는데 뭐 서른 살 먹은 청년이 뭐 지금은 뭐 장가도 갈 생각도 안 하는 이런 총각이 와가지고 이렇게 이제 막 하는데 굉장히 힘이 있는 거예요. 강력한 거예요. 근데 다 알잖아요. 어, 아버지 이름 뭐죠? 요셉, 엄마 이름 마리아, 그 다음에 그들의 형제 야고보, 요셉, 시몬, 유다. 야고보는 야고보서를 썼고 유다는 유다서를 썼고, 그 누이들은 뭐 이름이 없어요. 누이들은 이름이 없는데 거기 고향을 안 떠나고 그 나사렛에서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디서 그쪽으로 갔어요? 가버나움에서 삼 년간 사역을 했는데 중간에 잠시 이제 고향을 가가지고 했어요. 다른 복음서에서는 그 아예 막 이렇게 얘기합니다. 어, 네가 의, 의사면 어, 네 병을 고쳐라. 그런 속담을 인용해서 네가 왜 가버나움에서만 사람들 고치고 이러냐? 고향에서도 고쳐라. 이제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고칩니까? 못 고칩니까? 안 고쳐요. 안 고쳐. 왜냐하면 어, 이 능력이 능력을 행할 행해도 안 되고 안 나타나 안 나타날 뿐만 아니라 안 돼요. 그래서 더 이상 안 한다고 이러세요. 그러니까 어, 제일 마지막 절에 오십팔 절에 그들이 믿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거기서 많은 능력을 행하지 아니하시니라. 못한다고 안 하고 왜 아니한다고 했을까요? 하나님 입장에서는 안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 입장에서는 우리가 안 믿으면 안 일어나는 거예요. 이 성경은 항상 그렇게 기록을 해요. 어, 네가 나를 두려워하면 내가 너를 두려워하게 하겠다. 이런 말을 해요. 그래서 벌벌 떨면 네가 내 말을 안 들었기 때문에 내가 너를 떨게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믿음의 능력이라고 하는 것은 얼마나 큰지 몰라요. 믿음의 가치는 무한하고 믿음의 능력은 엄청나고, 그래서 믿음은 그날을 기다리는 날이에요. 그러니까 기다려지니까 기뻐지고 막 그런데 그날이 없다고 생각하니까 막 화가 나고 막 못 견디고 뭐 그러고 나쁜 짓을 하고, 그날이 없다고 하니까 그런 짓을 하지, 금방 들통난다면 그걸 그렇게 하겠어요? 그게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은 믿음이 있는 사람이고, 아 그래도 좀 늦게 왔으면 좋겠는데 이러면 지금 삶이 좋은 것 같지만 더 나쁠 수 있어요. 물론 천국의 삶을 살면서도 그렇게 말할 수도 있긴 해요. 그렇지만 어쨌거나 말씀 속에 산다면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이 맞아요. 그러면 만약에 그 누군가 그날이 안 왔으면 좋겠다 하면서 기뻐하고 잘 사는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기뻐하는 것 때문에 딴 사람이 아파하고 있는 게 거의 많아요. 그런 경우가. 그렇기 때문에 어 진짜 믿음으로 기뻐서 가기 싫었냐? 믿음으로 기뻐서 그날을 기다리는 게 정상적이고, 믿음으로는 현실이 힘들고 어려워요. 믿음으로 그날을 기다리는 사람은 거의 대부분. 만약에 오해를 하고 잘 먹고 잘 지내고 배부르고 기쁘고 존경받고 이래가지고 그날이 오지 않기를 기다린다면 그건 잘못된 거예요. 그건 천국이 아니라는 겁니다. 어, 그렇게 이제 오늘 말씀을 하면서 어, 예수님이 이 말씀의 가치를, 말씀의 가치를 뭘로 봐야 된다고요? 지금 천국 비유가 끝나자마자 고향에 가가지고 말씀 안 들으면 능력이 안 나타나고 기쁨이 없고 그런 것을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믿음, 오직 그것만 가지고 천국을 찾아가는, 말씀을 이해하는 것도 믿음 없이는 이해가 안 되거든요. 재미가 없고 시시하고 가치 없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믿음이 있으면 가치 있어지고 그 믿음에 나타나는 그 가치는 비교가 안 됩니다. 엄청납니다. 근데 그거를 아느냐는 거죠. 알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맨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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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묵상을 해야 되는 겁니다.
아무쪼록 이 말씀으로 큰 은혜의 삶, 천국 삶을 사시는 기독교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감사합니다.